어, 최면에 빠질 것 같아. 뭐지? 손이! 손이 맘대로 움직인다! 아니야! 아니야! 빠밤빰빰빰빰 바라바라바라밤빰빰. 그로타 티비 어서와. 백이십팔 강. 백이십팔 강? 이렇게 많다고? 미리 말씀드립니다. 어, 내 취향대로 찍을 거예요. 어, 일단은 <laughs> 아! 시작하자마자 너무 세! 아, 나 둘 다 좋아한단 말이야! 아, 로나땅님은 그 일 위인 걸로 합시다. 예? 영 위 하세요. 올라가세요. 아, 그다음에 아, 두 분 다 모르는 분인데, 아, 뭔가 이 무녀복이 마음에 든다. 이거 아는 분 올려야지, 이거는. 펀치! 그다음에 어, 어 숭해. 어, 숭해 너무 좋아. 아, 앞머리 깐 거는 제 취향이 아니에요. 이거는 제 취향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윤리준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은발이 더 좋아. 김선녀님 올려. 쉣. 백이십팔 강 왜 이렇게 강한 거냐고! 아니, 둘 다 너무 세. 이거는 돌릴 수밖에 없어. 나 못 골라 이거. 아 <laughs> 띠용띠용 워익 워익. <laughs> 오, 빨간 머리 나 되게 좋아했는데. 갈채솜님 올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사심픽으로 명님 가겠습니다. 아, 무화과님이랑 랑코님. 아, 이건 아는 분 올려야지. 어쩔 수 없어. 아, 이것도 아이짱님. 아이짱님 방송 제가 가끔 가거든요. 재밌어요. 아, 누가 싫거나 좋아서 떨구는 게 아닙니다. 제 개인 사심픽일 뿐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 아스트레아님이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아니, 아는 분 올리고 이거는. 아, 이것도 아는 분 올려야지. 아는 분이 올라가셔야지. 어, 마릴리님 완전 귀여움. 꼭 보세요 님들. 점성술사님을 제가 언제 처음 뵀냐면요, 잠이 안 와가지고 에이에스엠알 카테고리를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점성술사님이 굉장히 높은 그 랭크에 계시더라고. 내가 들어가 봤어요. 어, 아찔하더라고. 올라가십시오. 마음에 들었어. <laughs> 아, 야한 거 좋지? 음. 보라색 눈동자 빠질 것 같아. 우주 같지 않아? 킹아! 일 등 이미 나. <laughs> 아니, 리리네님 사진 왜 이런 거 썼는데? <laughs> 아, 올라가십시오. 아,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올려? <gasps> 라디오님. 아, 라디오님 때도 너무 좋지. 라디오님은 아, 보세요 그냥. 어, 말이 필요 없어. 망개님 올라가시고. 자, 아이네님은 참을 수가 없어요. 좀 참아보라고? 응, 라우라우 후쿠로가오 시라세루. 아, 초키님이랑 홍세비님인데 초키님 살짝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미지가 너무 너무 어려워. <laughs> 근데 옆에는 너무 너무 성인이야. 내가 여기서 초키님을 골라버리면은 나 나의 그 성적 취향이 의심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가슴이 시키는 대로 가자. 어, 어? 아, 올라가십시오. 아, 올라가십시오. 네, 올라... 이로하님 또 제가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오말금님이랑 꿀맹이님. 룰렛 돌리자 이거. <laughs> 어쩔 수 없다. 아, 꿀맹이님 올라가시네. 꿀맹이님 올라가세요! 유달림님이랑 체리 브릴레님 올라가시고. 아, 이 두 분은 완전 취향으로 갈릴 것 같은데, 아, 니니아님이랑 요나님. 뭔가 그냥 뭔가 그냥 요나님이 마음에 들었어. 아, 김차멜님. 제가 김차멜님은 알아요. 김차멜님 올라가십시오. 냐냐! 냐냐는 신이야! 냐냐는 신이야! 냐냐는 신이야! 이그님이랑 잼구리님인데, 아, 이건, 이거는 무조건 잼구리님 올려야 돼. 이건 무조건 잼구리님이죠. 어, 시로코님 올라가십시오. 어, 너무 마음에 든다. 이 머리 스타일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스가 하루님이랑 뿌아님인데, 하유님이랑 제가 합방을 해봤잖아요. 하유님 개꿀잼. <laughs> 하유님 올리겠습니다. 여기는 백 퍼센트 사신픽. 음, 마레플로레스님 올리겠습니다. 아, 후준님이랑 최홍자님. 아, 쉽지 않은 선택인데? 왜냐면 그 최홍자님 노래 부르는 게 너무 그 확 꽂혔어가지고 어, 홍자님 올려가고. 아, 이거는 내가 밍터님을 알기 때문에 밍터님 올리겠습니다. 어우, 야, 야해. 어, 레게노. <laughs> 아, 그다음에 이화님이랑 류류하리님인데 이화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묘야님이랑 진종해님. 어? 이거 진종해님 올리겠습니다. 왜 진종해님 올리냐면요, <laughs> 나랑 헤어스타일 똑같음. 같은 머리야. 동족이다. 올라가시죠. 이 사또 패션이라고 해야 되나? 나 이 한국적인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방하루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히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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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요코. 자, <laughs> 두 분 다 제가 아는데, 아, 제가 단지님을 더 오래 봤어요. 아, 이거는, 아, 나 단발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전 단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르르님 올리겠습니다. 아, 유하띠님이랑 오리꿍님. 유하, 유하띠님을 몰라요. 아는 분은 올릴 수밖에 없어요. 오리꿍님 올라가십시오. 호시미야 마리님이랑 윤호님인데, 뭐, 뭔가 흔들리는 것 같은데? 똑깍 똑깍. 어, 최면에 빠질 것 같아. 뭐지? 손이! 손이 맘대로 움직인다! 아니야! 아니야! 아! <laughs> 아, 이거는 비찬님이죠. 아, 이거는 하루리님이죠. 그 다음에 앙주님이랑 소미엘리나. 아, 제가 저 앙주님 방송을 한번 들어가 본 적이 있어서 앙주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에짠이랑 권도래님. 어, 근데 시에짠님 엄청 이쁘다. 모델링 뭐야?
그 다음에 송미아님이랑 모모비님. 송미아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육십사 강 올라왔는데, 아, 이거는 주르르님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짱님이랑 나부님인데, 아이짱이지요? 어, 이거는 체리 브릴레님 <clears throat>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분 올려야죠. 모라라님이 여기서 리파님이랑 붙어버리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아, 시로코님이랑 반푸딩님. 이건 반푸딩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분 올리겠습니다. 아, 마토님 올라가십시오. 아, 무아가님이랑 마왕루야님이 붙었네. 아, 이거 어렵다. 어, 루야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즈님이랑 고세구님. 단즈님 그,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다짜고짜 사과해서 죄송한데, 아, 아무튼 죄송합니다. 고세구님을 여기서 떨굴 순 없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킹아!
A few moments later.
<laughs> 음, 아, 어렵네. 아, 이건 최용자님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여기까지 왔으면 어쩔 수 없죠. 여기까지 왔으면 아스트레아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둘 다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오네. <laughs> 리리네님이 일반 샷으로 나왔으면은 이거 고민 좀 할 텐데, 이 정도면 리리네님 픽해도 봐주실 거야. 음. 어? 킹아? 자, 그 다음에 후. 그 다음에 야야는 신이야! 야야는 신이야! 아, 자, 뿌어님이랑 라디오님인데, 하하, 드디어 매치가 왔구만. 백 퍼센트 순수 재미만 따졌을 때 라디오님 올리겠습니다. 이게 나이를 먹을수록 <laughs> 라디오님 개그가 너무 웃겨. 아, 그 다음에 아, 카토님이랑 마왕루야님. 카부장님 노가리 까는 게 진짜 재밌거든. 마왕펀치를 이기기, 마왕펀치가 너무 셌다. 마왕펀치! 그 다음에 하요이님이랑 히요코님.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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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비찬님이랑 징버거님. 비찬님 가겠습니다. 아, 네, 마릴리님이랑 아이짱님인데, 아, 쉽지 않다. 두 분 다 굉장히 특색이 강하신 분들이어가지고. 근데 마릴리님 올라가십시오. 아, 뿌아님이랑 오리꿍님인데 오리꿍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뿌아님 방송을 사실 거의 안 봤어요. 몇 번 안 봐가지고. 아, 근데 미호님이랑 릴파님인데, 릴파! 자, 밤푸딩님이랑 꿀맹이님. 아, 쉽지 않다. 밤푸딩님 올라가십시오. 마레플로레스님이랑 빈수아님인데, 아, 이거 이제 눈나냐 아가냐인데, 행 눈나. 아, 최용자님이랑 홍길수님. 저번 주까지만 해도 최용자님을 골랐을 건데, 아, 뭔가 요번 주에 뭔가 좀 더 홍길수님이 조금 더 올라왔어. 어, 홍길수님 올리겠습니다. 어. 자, 하루리님이랑 주르르님인데, <laughs> 아, 빠바 벌써 나오는 거야? 아, 왜? 제가, 제가 하루리님 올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왜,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뭐야, 삼십이 강 마지막 십육 강이야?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아, 버그 걸렸다. 안 넘어간다. 아, 버그 걸림. <laughs> 아, 주르르, 주르르 우승. 야! 주르르! 주르르! 이걸 우승해버리시네. 어이, 당황스럽네. <laughs> 오케이, 주르르 우승! 와!